배우 남보라가 청첩장을 제작하고 본식의 사회와 축가를 확정하며 5월 결혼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를 마쳤습니다. YTN은 오늘 남보라의 청첩장을 단독으로 입수했습니다. 남보라를 떠올리게 하는 보라색 청첩장에는 예비부부의 이름이 영문으로 큼지막하게 새겨져 있습니다. 또한 샤쉐가 동봉돼 하객들에게 향이 함께 전달됩니다. 청첩장 문구에는 두 사람의 첫 만남을 떠올리게 하는 메시지가 담겼습니다. 두 사람은 차가운 겨울날 나눔을 하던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따뜻한 봄날 새로운 시작을 약속하려 합니다라고 전했습니다. 결혼식에서 사회와 축가를 맡아줄 동료 섭외도 마쳤습니다. 본식의 사회는 개그맨 김기리, 축가는 배우 박진주가 맡습니다. 두 사람 모두 남보라와 오랜 기간 알고 지낸 연예계 절친들로 예비부부를 축복하기 위해 흔쾌히 나섰습니다. 앞서 남보라는 지난해 10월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한 영상을 통해 결혼을 직접 발표했습니다. 당시 영상에서 남보라는 남자친구와 일본 여행을 하던 중 깜짝 프로포즈를 받는 장면을 공개해 화제를 모았습니다.